고린도전서 오 장 육 장은 교회가 성도를 어떻게 지도하고 권징해야 하는가를 말합니다. 특별히 오늘 읽은 육 장은 성도들이 재산 분쟁으로 인해 법원에 고발하는 것과 창녀에게 가는 것을 금합니다. 일 절에 나오는 다른 이는 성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불의한 사람은 세상 사람을 말합니다. 세상 사람은 아무리 윤리적으로 의롭게 보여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불의합니다. 성도들끼리의 분쟁은 거룩함을 입은 이, 의롭다고 인정받는 이, 즉 성도 앞에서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칠의회인 당회와 노회와 총회가 있습니다. 이 절에 나오듯이 교회는 세상을 판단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뿐만 아니라 심지어 천사까지도 판단하고 다스릴 자들입니다. 그런데 고작 성도 간의 돈 문제, 이것을 판단하지 못하면 교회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 절에 나오듯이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 멸시받고 있는 자들에게 이 문제를 가져가면 안 됩니다. 불신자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의 입장에서는 아무리 의롭게 보여도 멸시받을 자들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불신자들을 교회가 판단하여야 합니다. 교회가 오히려 세상의 판단을 받는 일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앞서서 고린도 교회의 다른 일들을 이야기할 때는 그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문제에 대해서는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한다라며 강하게 책망합니다. 칠 절에 나오듯이 분쟁을 한 것 자체가 이미 부끄러운 일이고 이미 세상에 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로서의 고귀한 신분을 이미 손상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손해를 보는 것이 차라리 낫습니다. 다른 성도에게 돈을 빌리고 갚지 않는 성도는 이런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 자입니다. 이런 사람은 천국을 상속받지 못합니다. 그와 똑같은 자가 되어서 세상 법정 앞에 이 문제를 가지고 나가서는 안 됩니다. 세상에서 재산을 잃더라도 손해를 보고 천국 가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십일 절에 나오듯이 사실 우리도 세상과 같이 탐욕과 음란이 가득하고 욕하며 또 속여 빼앗는 자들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런 일을 했을 수도 있고 우리 마음에 그와 같은 탐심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 안에서 우리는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음행과 탐욕의 과거는 이제는 우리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과거의 악한 삶으로 돌아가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교회가 성도의 재산 문제를 잘 지도하고 또 때로는 결정을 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교회의 칠 회의 결정 앞에 교회 성도는 겸손하게 순종하며 돈의 문제에 휘둘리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을 다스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십이 절부터는 고린도 교회의 음란함을 책망합니다. 당시 우상 신전에서는 제사를 지낸 후에 이부 행사를 따로 치렀습니다. 이부 행사에서 음식을 나누어 먹고 신전의 여사제는 성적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신전에서 즐기는 것이 고린도 지역의 일반적인 문화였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그리스도인이 된 후에 신전 제사, 즉 일부 행사에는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부 행사에는 더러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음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엄청난 죄였습니다. 그리스도와 영적으로 하나 된 자신의 몸을 가지고 창녀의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지고라는 말, 십오 절에 나오는 이 표현은 몸을 떼어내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의 지체로서인 자신을 떼어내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떼어내서 창녀와 몸을 합치는 것은 창녀와 하나가 되는 일이었습니다. 다른 모든 죄는 다른 이들에게 피해를 끼치고 또 그 죄를 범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음행은 자기 자신을 향한 범행이라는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 십팔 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혼인 바깥에서 가지는 모든 육체적 관계는 서로를 창녀와 창남으로 만드는 행동입니다. 내가 쾌락을 얻는 것 같지만 결국에 나의 몸에 해를 주고 내 몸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를 그와 같은 자기 몸을 파괴하는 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나오듯이 우리 몸은 그리스도와 영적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 개인과 우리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는 자는 멸망합니다. 우리 몸을 탐욕과 쾌락으로 더럽히지 맙시다. 도리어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우리가 이미 저지른 죄, 그리고 이미 저질렀을 뿐만 아니라 지금 저지르고 있는 음행을 회개합시다. 더러운 말을 하거나 음란한 동영상, 사진을 보는 것, 그리고 더러운 생각을 하는 것조차도 음행의 하나입니다. 자기의 몸과 영혼을 귀하게 여깁시다. 그리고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음란함에 대해 묻고 회개하도록 이끕시다. 정직하게 자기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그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결혼 관계 외에 모든 성적인 관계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을 교회가 철저하게 지도해야 하고 또한 성도 여러분은, 우리 모두는 이 교회 앞에 정직하게 우리의 죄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십이 절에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하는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말은 고린도 교인들이 스스로 주장하는 말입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기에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대답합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다. 그리고 모든 것에 우리는 얽매이지 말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욕과 음욕에 눌려서는 안 됩니다. 나에게 가능한 것, 내가 즐기는 것이 우상이 된다면 결국 우리는 그것의 노예가 됩니다. 죄의 노예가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목표는 그런 것들의 노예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자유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듣는 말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러므로 네가 원하는 모든 것을 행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자유가 방종에 사용되어서는 안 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도는 일반 세상에서 도덕적으로 또 법적으로 허용된 것 중에서 유익한 것이 무엇인지 잘 분별해야 됩니다. 유익한 것은 우리에게 좋은 것일 뿐만 아니라 열매를 낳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또 이웃들에게 유익이 되는 그 열매를 낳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분별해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정하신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뜻이 허용하는 행동만을 합니다. 교회의 유익, 다른 사람의 유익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일이라도 때로는 절제합시다. 우리 모두 사랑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우리의 자유를 절제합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와 같은 절제의 가장 큰 본을 보이셨고 그분의 절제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결박당하셨고 또한 철저히 하나님의 진노를 그대로 받는 그 자리에 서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라는 그 신분을 우리를 위해 내어놓으시고 또 그분의 자유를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사용하셨습니다. 그와 같은 자유를 받은 우리는 그리스도를 따라 자기를 부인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교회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때로는 제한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이 죄와 싸우며 자유를 기꺼이 내어놓으며 자유롭게 자유를 포기하도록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을 드러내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그와 같은 자유를 가지고 직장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기꺼이 거룩함을 위해, 유익을 위해 자유를 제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으로 자유로운 분이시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 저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유를 기꺼이 내어놓고 이와 같은 방식으로 자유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이제 더 이상 죄와 무욕과 음욕의 노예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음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종답게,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답게 자유를 분별하며 사, 사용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의 아픔으로 고통받는 이들 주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직장에서, 가정에서, 여러 가지 관계에서 고통과 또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고, 또한 기꺼이 자기 자유를 내어놓는 그리스도를 닮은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죄와 싸울 수 있는 주께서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힘을 가지고 더 이상 무욕과 음욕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유신 목사님 안식월 중에 있습니다. 주께서 건강을 회복시켜 주셔서 이 몸된 교회를 돌보며 또 주님을 대신하여 다스리며 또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가 무엇인지 분명히 가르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